안녕하십니까, 허부장입니다. 오늘은 조명용 레일을 직접 설치하시는 시청자분들께서 꼭 알아야 하는 레일 부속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레일 부속 알면 알수록 다양하게 응용해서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홈공간에서 직접 레일 조명을 설치할 때는 몇 가지 부속만 가지고도 설치가 되지만, 상업용 공간에 직접 레일을 설치할 경우 여러 가지 부속을 잘 알아야 내가 원하는 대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먼저 조명용 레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조명용 레일은 쓰임새에 따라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홈공간에서는 주로 기본적인 가로 삼십이 밀리미터, 세로 십팔 밀리미터의 레일이 주로 사용됩니다. 레일은 재질에 따라 알루미늄 소재의 바디와 플라스틱 소재 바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레일을 천정에 부착해서 설치할 때는 가성비가 좋은 플라스틱 레일이 좋고, 레일을 천정에서 일정 간격을 두고 설치할 때는 알루미늄 레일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선 역할을 해주는 전도체 부속은 플라스틱 레일이나 저가형 알루미늄 레일에는 철에 도금을 한 전도체 부속을 사용하고, 고급형 알루미늄 레일에는 철과 구리의 합금으로 된 전도체 부속을 사용합니다. 레일에 부착시킬 때 사용하는 피스는 흑색 피스와 직결 피스 두 가지가 있는데, 흑색 피스는 알루미늄 레일을 관통하면서 나무에 피스를 박을 때 사용을 하고, 직결 피스는 알루미늄 레일을 관통하면서 경량철골이나 텍스 천정에 박을 때 사용을 합니다. 레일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레일을 천정에 부착시키는 방법이 궁금하신 시청자분들은 영상 상단 클릭하시면 됩니다. 레일의 가장 기본적인 연결 부속은 일자, 기역자, T자, 십자, 자바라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일자 연결 부속은 두 개의 레일을 하나로 길게 연결할 때 사용하고, 기역자 연결 부속은 두 개의 레일을 구십 도 각도로 꺾어서 설치할 때 사용을 하고, T자 연결 부속은 레일을 알파벳 T자 모양으로 만들 때 사용하고, 십자 연결 부속은 두 개의 레일을 교차되는 곳에 설치할 때 사용하는 부속입니다. 자바라 연결 부속은 레일 설치 시 다양한 각도로 레일을 설치할 수 있게 도와주고, 설치할 곳에 단차가 있을 경우 자바라 연결 부속을 사용하면 자바라 연결 부속이 단차면을 지나가면서 레일을 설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자바라 연결 부속은 좌우 각도뿐만이 아니라 위아래 각도 조절도 가능한 멀티로 각도 조절이 되는 부속입니다.
전원을 공급해주는 부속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레일 끝에 연결하는 기본형 전원 부속. 전원 부속은 말 그대로 레일에 전기를 공급해주는 부속이고, 전원 부속과 한 세트인 전원 마감 부속은 레일의 마지막 단에 설치해서 다른 곳에 전기가 통하지 않게 막아주는 부속입니다. 두 번째는 레일 중간에 연결하는 중간 전원 부속입니다. 레일 설치 시 레일 끝부분에 전원을 연결하기 힘들 때 사용하는 부속입니다. 여기서 팁 하나! 레일 연결 시 마감재 부속을 먼저 레일에 고정시켜 주세요. 그래야 전도체 부속이 빠지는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상업용 공간에서 조명용 레일을 천정에서 일정 간격 떨어뜨려 설치할 때 필요한 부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레일 행거, 전선 볼트, 양날개 브라켓, 육각 너트, 스트롱 앙카 부속이 있습니다. 행거는 레일을 잡아주는 홀딩 부속입니다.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첫 번째 타입의 행거 부속은 레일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타입으로 흔히 사용하는 행거로서 모든 레일에 공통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타입의 행거 부속은 클립 방식의 행거 부속입니다. 고급형 레일 뒷면에 있는 전용 홈에 행거를 클립 방식으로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전선 볼트는 행거, 양날개 브라켓, 스트롱 앙카와 체결해서 천정과 레일의 간격을 떨어뜨려 사용할 때 필요한 부속입니다. 길이는 일 미터, 이 미터로 판매가 되는데 사용 시 천정과 설치한 레일 사이의 간격에 맞춰 절단해서 사용합니다. 양날개 브라켓은 천장에 전선 볼트 고정용 부속으로 사용하고 또는 레일 뒷면에 피스로 체결해서 전선 볼트와 연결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육각너트는 전선 볼트와 행거 체결 시 전선 볼트의 간격 조절이나 행거가 풀리지 않게 보조 역할을 해줍니다. 스트롱 앙카는 콘크리트 천정에 깊숙이 박혀서 전선 볼트가 빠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부속은 레일 플러그입니다. 이 레일 플러그 부속은 펜던트 조명을 레일에 달 수 있게 고정도 해주면서 전원을 공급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오늘 허부장의 조명용 레일 부속 설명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조명에 대해 궁금한 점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허부장이 확인하고 알려드리겠습니다.